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승소 사례 가지고 왔습니다. 해임투표 효력정지 서울 남부지방법원, 이 사건 다 이겼어요. 서울 남부지방법원 오십일 부 민사부에서 우리가 해임 투표를 진행하는데 상대방의 효력정지 가처분을 청구를 했습니다. 했고 신청 모두 기각이 됐습니다. 입대의 회장, 전임 입대의 회장이었죠. 우리 마케팅팀에서 그림을 잘 해놔요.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입자대표회의는 회장 해임 절차를 진행하여 회장 지위에서 해임시켰으나 삼 차 해임 절차에서 절차 실체적 하자가 존재 주장하여 가처분 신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관리규약 위반 중대적 절차적 어, 하자에 존재한다. 어, 명확한 해임 사유가 없어 무효, 해임 사유가 많다라는 것입니다. 무효이다. 삼 차를 거쳐 회장 해임이 됐고 이러한 총회는 어느 때보다도 인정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구십이 퍼센트가 육십사 퍼센트가 참여했고 구십이 퍼센트가 찬성을 했어요. 법원에서 제가 어떤 걸 주장을 했냐면 이 정도로 총의가 많다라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 절차는 엄격한 해석이 아니라 완화된 해석이 들어가야 되고 공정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무효가 될 만한 사유가 없는 이상 단순한 절차 하자만으로 이 전부 절차를 무효로 볼 수 없다라는 주장을 해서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. 아파트 사건, 권리당 사건 권형필 변호사에게 맡기십시오. 승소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